주시죠. 예, 레위기서는 목회하는 저도 이 설교하기가 참 힘든 본문이지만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지난번 한 삼 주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레위기도 우리에게 유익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성경 안에 넣어놓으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제대로 어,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예배의 형식은 어떤 게 맞나요? 저희 교회 같이 컨템포러리로 드리는 게 맞나요? 아니면 미국 예배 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전통적인 traditional한 방법으로 드리는 게 맞을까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형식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형식이라는 것이 있어야 돼요. 일정하게 드려지는. 하지만 예배 형식은 장소에 따라 시대에 따라 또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그거 갖고 뭐라 하지 않으십니다. 형식은 다양해질 수 있어도 하나님이 오늘 본문 예배의 모습을 지금 집어넣고 계시잖아요. 번제제, 속제, 속죄제, 화목제, 속건제 이런 식으로. 그 그대로 제물을 잡는 건 아니지만 거기에 담겨진 어떠한 정신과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예배는 이렇게 드려야 되는 거야. 그래야 내가 받을 수 있어. 그래야 너와 내가 하나가 될 수 있어. 라는 걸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캐치하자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열망하시는 그 예배의 정신은 변질되거나 빼놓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로부터 받고 싶어하는 정신 두 가지, 두 가지 예배를 배웠고 오늘 세 번째죠. 잠깐만 정리할게요. 번제를 통해서는 뭘 배웠습니까? 예배를 애써 땀 흘려 최선을 다해 준비하는 마음을 원하셨어요. 하나님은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왔는지. 그냥 spectator, 그냥 보러 온 건지 정말 드리러 온 건지 하나님은 알 겁니다. 오늘 이 주일 예배를 준비하면서 이런 열심을 가지고 왔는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동물을 죽여 가죽을 벗기고 상상해 보세요. 그 내장을 씻어내는 그 어려운 일을 하는 이가 제사장이 아니라 제사를 드리러 온 그 예배자, 여러분들의 몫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심이에요. 열정. 그러니까 이 교회는 어떻게 예배를 드리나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께 드리려고 나온 것인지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통해 그런 우리의 마음, 열정, 열심을 찾으십니다. 두 번째 소제 배웠죠. 소제를 통해서는 가루, 가루가 될 정도로 나를 없애고 또 없앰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는 그 마음을 배웠어요. 내가 죽고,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삶. 내가 죽어야 그리스도께서 살 수 있는 삶. 내가 먼저 주권을 포기해야 내 안에서 나를 살리시는 예수님의 삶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 목소리가 크고 내 고개가 뻣뻣한 이상, 그리고 남을 판단하는 마음이 들어가 있는 이상 절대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해 역사 못 하십니다. 이 예배도 못 받으십니다.
그러니까 나의 기득권, 예를 들면 많이 배웠다는 사실, 은근하게 우리의 프라이드 될 수 있죠. 나는 잘났다는 이상한 자신감, 또 물질이 많기에, 인맥이 좋기에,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의지하고 살아왔던 모든 것들을 여러분 하루하루 순간순간 내려놓지 않는 한 하나님 우리의 그 삶, 그 예배를 기뻐받지 못하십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제사예요. 속죄제. 일단 간단히 절차를 설명드리면 번제와 마찬가지로 제물을 가져온 이가 그 제물 위에 손을 얹습니다. 내 죄가 그 제물로 전가가 되는 거예요. 다 전해지는 거예요. 그 다음 제물을 가져온 자는 그 제물을 직접 죽입니다. 각을 뜹니다. 팔다리를 자르고 목을 자르고. 그때 흐르는 피 일부를 제사장이 회막으로 가지고 들어가서 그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휘장 앞에서 일곱 번 뿌리고 분향단 주변에 그걸 바릅니다. 나머지 피는 제물을 잡았던 바깥에 있는 얼터, 제단으로 나와서 그 제단 밑바닥에 모두 쏟아붓습니다. 제물 전체를 제단 위에서 태워 올려드리는 번제와는 달리 속죄제의 경우에는 각 내장의 기름, 다 읽었죠? 각 내장의 기름기, 그 성경의 팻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 뜻이요, choicest part입니다. 각 기관마다 가장 좋은 파트, 그 부분만 떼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나머지 가죽과 살코기, 머리, 다, 다리, 내장, 뭐 배설물 등은 진 밖에 설치해 있는 그 재버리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불살라 올려드립니다. 내 모든 죄악들이 거기서 사라져버리는 것을 뜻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본문이 말한 바예요. 그런데 흥미로운 것이 하나 있더라고요. 번제나 소제, 또 앞으로 배울 속건제나 화목제는 없는 부분이 이 속죄제에는 아주 길게 설명이 돼 있어요. 오늘 읽은 본문 포함해서 일 장 것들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 장 삼 절 시작. 자, 목회자들 얘기하겠죠. 뭐 리더들, 그, 그 기름 부은 목사들. 십삼 절. 이스라엘 공동체적으로 이 교회 차원에서 죄를 지었을 때. 그 다음에 이십이 절. 이거는 리더들을 얘기하겠죠. 교회 세워진. 다음 이십칠 절. 나 주가 하지 말라고 명한 것 가운데 하나를 어겨서 그 허물로 벌을 받게 되면, 제사장이 죄를 지었을 때, 공동체가 죄를 지었을 때, 리더들이 죄를 지었을 때, 또한 일반 평민, 즉 작은 소자가 죄를 지었을 때를 일일이 설명하는 것은 이 속죄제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경우 세심하게 일일이 반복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내용은 보니까 비슷해요, 다. 예배의 다섯 가지 요소가 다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이 예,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죄의 고백과 용서입니다.
사실 하나님과 멀어지는 이유는 번제나 소제에서 배운 그 정신처럼 헌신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또한 이제 배울 화목제에서처럼, 화목제사에서처럼 친교가 부족해서 또 아닙니다. 하나님과 인간을 멀어지게 만들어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데도 마음의 평안과 기쁨과 능력이 사라진다면 나와 하나님을 가로막고 있는 유일한 것, 뭔가 내가 인지하지 못했고 짓고, 지속적으로 짓고 있는 죄가 끼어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죄악이에요. 하나님과 인간을 멀어지게 만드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능력의 부족, 뭐 시설의 부족 이런 게 아니라고 했어요. 죄입니다. 죄는 하나님 없이, 하나님 말씀 없이 살려 하는 거예요. 그러니 매일 말씀을 읽지 않으면, 한 절이라도 묵상을 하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여러분들이 크리스찬인지 아닌지 모르고 지나갑니다. 말씀이 있는 사람의 삶과 그렇지 않은 삶은 똑같이 예수를 믿어도 그날 하루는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바로 불순종, 말씀 없이 사는 삶이 불순종, 교만, 이것을 죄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죄의 문제를 완전하게 해결해 주는 것이 바로 이 예배의 자리예요. 즉 제사들 중 이 속죄제의 역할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일일이 예를 들어가며. 그래서 다른 제사에는 없는 여러 부류의 사람들을 지목함으로 반복하고 적고 있는 것입니다. 목회자가 죄를 지었을 때에도, 공동체가 한 마음으로 죄를 지었을 때에도, 각 부서의 리더들이 혹시 잘못했을 때에도, 그저 교회만 나오는 교인이라 할지라도, 이제 나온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하는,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은 조건 없이 모두 완전하게 용서해 주시겠다는 선포를 하고 계신 거예요. 즉 예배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받기를, 우리가 그 마음을 올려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기를 원함도 분명하지만 이게 온전히 백 퍼센트 하나님을 위해서 만들어진 예배의 자리지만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여러분의, 여러분에게 주고자 하는 것도 그 마음도 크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용서라는 겁니다. 죄를 짓는 순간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용서임을 아셨기에 모든 영광을 받기에 합당한 이 예배의 시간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마음이 이렇게 크구나. 내가 무엇이간데? 나 같은 죄인이 뭐간데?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만드셔서 마음도 받으시지만 용서를 주시고자 하실까? 우리를 살려내시고자, 즉 우리를 위해서 예배를 만들었다라고까지 말한다면 너무한 걸까요? 그러므로 예배, 즉 속죄제를 통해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을 말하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 살아야 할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한 이 마음 아픔이 있어야 합니다. 통렬함이 있어야 돼요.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우리의 손에 있는데도 들어도 못 들은 척, 배워도 모른 척 하는 우리의 죄악을 회개하는 자리가 이 예배의 자리여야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잠깐만 놔두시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또 기다려주시고 또 기다려주세요. 그런데 이 본문을 보니까 어느 순간까지 갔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그 상실한 마음, 죄악 가운데 내버려두는 순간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기회를 간접적으로 주시겠지만 그 상태 되면 이미 너무 힘든 거예요. 죄에서 빠져나오기가. 그런데 어떤 사람이요? 저희가 하나님 마음, 하나님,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은 곧 말씀이라겠죠. 말씀을 두기 싫어해요. 성경 한 장 읽는 것도 힘들어해요. 크리스찬인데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 말씀과 함께하는 그 삶을 아까워합니다. 그 마음이 커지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이 우리를 내버려둘 때도 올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스크린 한번 넘겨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게 죄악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게 죄악입니다. 예수님을 무시하는 게 죄입니다. 부지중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며 사는 것이 죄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목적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 죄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매 순간 회개해야 됩니다. 그런데 인간과 인간이 잘못을 저질렀다면 스크린이 없어요. 제가 여러분과 잘못과 여러분 사이에 저 사이에 잘못이 있었다면 용서를 제가 해줄까요? 안 해줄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잘못을 했다면. 정인자매가 저한테 큰 실수, 아주 씻지 못할 잘못을 했어요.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 있지? 근데 와서 저한테 잘못을 고백했어요. 아, 목사님, 그게 아니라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럼 제가 용서해 줄까요? 용서해 줄 것 같아요? 저쪽에서 일을 하시는 네. 용서는 해주겠죠. 근데 기억이 나요. 일 년 지난데도 정인자매 일 년 전에 그 잘못이 기억이 나요. 심지어는 오 년 지나고 십 년이 지난데도 십 년 동안 그 행동을 안 해서 감사한 것인데 십 년 만에 실수로 그 일을 또 하잖아요. 그럼 이 십 년 전에 했던 그 기억이 나게 돼 있어요. 용서는 하겠죠. 아, 마음속으로는 아, 또 저러네. 이런 마음이 저절로 생겨요. 근데 예배의 자리가 왜 귀한 줄 아세요, 여러분? 예배의 자리는 우리가 회개했을 때 하나님의 기억에서 그 죄를, 하나님 스스로 그 죄를 망각해 주십니다. 잊어주시는 거예요. 부모는 자식들이 죄를 짓고 왔을 때 그 자식이 반복적으로 죄를 지어도 용서하겠죠? 근데 항상 마음에 남아있어요. 그때그때마다 야단을 못 치고 속상한 마음에 혼자 속을 끓습니다. 자식들 모르겠죠?
그러니까 부모님 마음이, 마음이 썩는 거예요. 그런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내 죄악을 고백할 때마다 하나님은 완전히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은 완전히 잊어주시는 거예요. 완전히 잊어주시기 때문에, 완전히 망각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다시 본문으로 돌아갈게요. 희생의 제물에 안수하고 그 제물을 잡아 피를 모아 제단, 번제단에 바르고 쏟고 모든 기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나머지 고기는 모두 태워 없애버리면 내 지은 죄악이 당시에 사라졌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너무 힘들잖아요. 너무 어렵잖아요. 비록 힘이 들고 복잡한 절차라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든 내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이 당시에는 얼마나 감사한 일이었는지 모릅니다. 그렇게라도 하면 용서가 되니까, 그렇게라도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니까. 하지만 은혜, 예수님 이후에 은혜 시대를 사는 우리는 더 감사해야 될 존재들입니다. 이제 더 이상 희생의 제물을 그때마다 잡을 필요가 없어요. 예수께서, 죄 없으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대신 돌아가심으로 단번에 영원한 제물이 되어 주셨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길은 이미 닦여져 있어요. 이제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길이 열려있고 용서받는 길이 열려있습니다. 누구든지 말입니다. 물론 진심으로 회개하는 것이어야 하겠죠. 그 중요한 사실은 누구든지라는 거예요. 이진구 목사가 회개하면 어, 목사니까 열심히 했으니까 너는 이틀 만에 용서해 줄게. 처음 나온 사람들이 죄를 지면 너는 그래도 일 년은 기다려봐야 돼. 집행유예 뭐 이런 식으로 하십니까? 아니에요. 진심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은 라이트 어웨이, 바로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바로 그 축복에 나 같은 죄인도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이 복음이에요. 복음이 뭐예요? Good news. 기쁜 소식이 다른 게 아니에요. 내 죄가 사함받았다는 것. 구약의 절차를 거쳐야만 용서가 된다고 해도 감사하며 그 절차를 오늘도 따를 텐데, 단지 우리가 예수를 내 구세주로 믿기만 해도 그 죄의 용서를 주신다고 하시니 어찌 이보다 더 큰 기도 제목, 감사 제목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자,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자, 시작. 오해하지 마세요. 행위가 없어야 된다는 말이 아니에요. 예수를 진심으로 믿으면 행위는 드러나게 돼 있어요. 나를 돌아본다면, 나의 변화된 삶이 없다면 여러분이 했던 그 예수님은 나의 구주입니다 고백이 가짜일 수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건 예, 구원 첫 출발을 얘기하는 건데 행위는 예수 믿은 자로서 따라와야 됩니다. 하지만 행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은 믿음으로만 받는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가 드리는 희생 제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로 주어진 용서의 은혜, 구원의 축복이야말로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가야 할 최고의 선물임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로 그 구속의 핵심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약 속죄 제사의 핵심도 죄의 대가로 누군가가 대신 피를 흘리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오늘날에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도 여전히 대신 흘리는 피가 있어야 되는, 되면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피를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대신 흘려주셨다는 것이고 바로 우리는 그 사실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첫 부분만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답니다. 용서를 받았답니다. 죄사함을 받았답니다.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 하십니다. 근데 무엇을 믿어야 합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는 분이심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죄 용서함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이런 믿음으로는 되지 않아요. 자, 다시 한번 읽겠어요. 시작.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그 은혜를 인하여. 근본적으로 믿어야 하는 바 바로 그 은혜. 그 은혜가 뭡니까? 그 은혜는 십자가에서 내 죄를 대신해 피로 돌아가신 예수님의 희생을 얘기합니다. 바로 이 은혜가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거예요. 그러니 죄를 짓고 깨달아질 때마다 여러분 예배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예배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매 예배의 순간마다 나오십시오. 그 길만이 내가 살 길이고 구원받은 후에도 이 땅에서도 평안과 기쁨을 환경과 상관없이 누릴 수 있는 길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본다면, 자, 말씀 이제 마무리할 거예요. 그렇게 본다면 속죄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를 그때그때마다 해결해 주시기 위한 은혜로운 제도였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죄에 빠져 하나님과 멀, 하나님과 멀리 떠나 기쁨과 평안도 없이 불안하게 살아가야만 하는 그런 이스라엘을 위한, 다시 말하면 예수 믿는 우리 모두를 위한 하나님의 배려예요. 용서는 갑이 합니까? 을이 합니까? 용서는 갑이 하잖아요. 그러면 용서받는 을이 머리 숙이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 용서는요, 갑이신 하나님께서 내가 널 용서해 줄게, 예배의 자리로 나와. 내가 너의 죄를 용서하고 다시 너와 회복되길 원해. 그러니 나와. 오히려 갑이 머리 숙여 초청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배려라는 거예요. 속죄제는 우리로 하여금 속죄와 용서를 받고 건강한 신앙인으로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장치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예배를 소홀히 여기지 마십시오. 예배를 보지 마십시오. 예배를 드리러 오십시오.
이제 다시 한번 그 예배 자리를 회복하길 원합니다. 순간순간 죄를 짓고 사는 것에 대한 통렬한 마음을 가지고 상한 심령을 가지고 매 예배 순간에 나오십시오. 예배를 통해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우리의 죄악을 진심으로 회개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배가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위한 것임은 변함이 없습니다. 근데 그 예배의 자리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 우리에게 더 큰 것을 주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교회가 용서와 회개와 용서, 이 복음이 빠져버리면 그냥 빛 좋은 개살구란 말이 여기 맞나요? 예, 그냥 겉으로 보기에만 좋은 종교 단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배 때마다 회개할 걸 갖고 나오시고 진심으로 회개하시고 용서받고 하루하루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